그리고 또 어디 다른 데 아픈데.
아,
아, 아니요, 저기, 대전에 있을 때,
다른 데는 왜 손에 내가 두 군데였는데, 내가 뭐 같은 효과라서 요, 요
응.
저희니까
관절 때문에 내가 안마를 못 했거든요.
자, 지금 여기 아파요? 통증 있어요?
어, 그것도 새끼손가락 쪽.
여기 통증 있어요?
새, 새끼손가락 쪽, 요, 요, 요 부분.
그러니까, 어, 지금 여기 아파요?
예, 요 부분이 많이 아파요. 고가, 고가, 고가 많이 아파요. 요, 요 홈, 홈 폭 파진데
여기?
온수이가 이천 저희가
여기가.
여기 오- 움푹 파여진데 여기요?
어, 고, 고, 고가 많이 아파요. 예, 고가 많이 아파요.
지금 누르면 아파요?
예,
여기 아프다고요?
저희
예, 고가 많이 아파요. 예.
그러면은 잠깐만요. 여기 똑바로 누워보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응.
어, 머리 같이.
지금 전력을 끝내고
자, 여기 아픈가 보세요.
아, 아파요.
아프시죠?
예.
위장에 문제 있으시네?
위장 안 좋아요.
그죠?
약을, 관절약을 오랫동안 먹었더니,
예. 그래서 그거, 이것 때문에 또 여기가 아플 수가 있어요.
어, 그래요.
예.
그것 때문에 약 먹었는데.
그러니까요. 그것 때문에 관절이 또 망가지는 거죠.
음,
왜냐하면 칼슘이라든지 비타민 저기 디 이를 흡수를 해줘야 되는데 위장이 그냥 다 깎아버리는 거예요.
음, 음.
제대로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자, 여기 아프세요? 눌렀을 때. 네. 자, 여기 통증.
너무 들어가 안방장 오라시에 그만해.
여기. 여기.
어, 그거 아파요.
여기 아프시죠?
아, 그거 아파요.
아이,
예.
그리고 나서 자, 지금은요?
아직 약간 아파요.
아직 아프시죠?
예, 예.
좀 남아있죠? 예. 양쪽에 다 해줘야 돼요.
음,
왜냐면 위장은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거든. 자, 여기 어떠세요?
아, 그거 아파요.
아프시죠? 됐어.
아, 아픔은 뭘로 찾아요? 뭐, 누, 누, 누르는 게 뭐예요?
다 포인트가 있어요. 면봉.
아, 면봉으로 누르는 거예요?
어, 면봉이야. 손방망이 이거 뭐 눌러봤자 얼마나 아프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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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따로 연장이 아, 아,
그죠? <laughs> 예, 뭐, 뭐, 쇠꼬챙이로 찌르면 다 누르면 다 아파. 그래서 자, 지금 어때요?
좀 안 아픈 것 같아요.
아니, 안 아프면 안 아프다. 아프면 아프다. 둘 중에 하나만 안 아픈 것 같아요.
면, 면 같은 자리예요?
뭐. 같은 자리에요. 어때요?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픈데?
응, 안 아프죠?
안 아파요.
바로 없어져요. 이게 속 얹히거나 체한 거 있죠? 이거 붙이자마자 그냥 쑥 내려가 버려요.
아, 진짜.
예. 침 이런 거 안 꽂아도 돼요.
음,
아프게. 그냥 붙이자마자 그냥 쑥 내려가 버려요.
응.
어, 다 된 거예요?
네, 다 됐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다시 한번 만져보는 거죠.
음,
통증 있어요, 없어요?
어, 안 아파요.
안 아프잖아요.
음,
봐봐. 그러면 얘의 원인은 어디에 있었냐면 위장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 거예요?
네. 얘가 치료가 되면 여기도 치료가 되는 거죠.
음, 어, 아파요?
됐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 통증을 알면은, 위치를 알면은, 아, 이 사람이 뭐 때문에 아파졌는지도 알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죠. 네.
응.
음.
그 다음에 옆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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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또 누구?